오늘은 제가 그래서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옷을 소개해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자, 가을이 좋은 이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더위가 지나고 나서 선선한 이런 날씨도 좋고, 또 맑은 하늘도 좋고, 또 이제 가을 거지가 있다 보니까 먹을 것도 풍성하고, 그런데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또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산이 울긋불긋 빛나는 것입니다. 똑같은 녹색만 보다가 갑자기 누렇고 또 빨갛고 한 이런 이제 울긋불긋한 것을 보면 사람들이 막 감탄해하고, 그래서 그러한 장소를 특별히 시간 내고 돈을 들여서 찾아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사랑형제 자매들에게 아주 울긋불긋한 옷을 한 벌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많은 아들 중에 요셉을 사랑해서 요셉에게 채색옷을 입혀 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이런 채색옷을 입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골로새 3장 보겠습니다. 12절, 13절, 14절, 그리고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2, 13, 14, 15절까지. 자, 골로새 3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자, 우리가 입어야 될 아름다운 채색옷. 자, 어떤 옷들입니까? 거기 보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랬습니다. 우리 군포 번영교회 패셔니스트를 뽑는다면 어느 분을 여러분 뽑겠습니까?
조익성 형제님. 남자 중에서는 조익성 형제님. 또 우리 자매 중에서는 저는 우리 이정숙 무친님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정숙 무친님이 참 나이도 많이 드셨는데 옷을 상당히 세련되게 입어요. 그렇죠? 자, 아내가 정성 들여서 화장을 오랜 시간 하는 걸 보고 대체적으로 남자들이 그 아내를 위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자, 우리가 화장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잘 보이려고. 물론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화장하는 이유가 잘 보이게 해서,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은 다른 사람의 눈에 좀 인정받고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화장도 하고 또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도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옷을 입습니다. 예쁘게 보이고 싶다는 말은 그만큼 또 다른 사람 눈에 잘 보이고 싶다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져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성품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눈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이 다른 사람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것들, 그것들이 바로 옷 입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정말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그것을 바라보고 나를 인정할 수 있고 나를 이렇게 정말 좋은 사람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옷, 그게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5가지. 자, 말해봅시다. 시작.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이 입던 옷은요, 대체적으로 걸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옷을 내 몸에 딱 맞게 착용하기 위해서 또 필요한 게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허리띠입니다. 허리띠. 자, 여기에 어떤 허리띠? 사랑이라는 허리띠가 있습니다. 자, 패션의 완성은 벨트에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 옷은 이렇게 단추가 있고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두르거나 걸치거나 했기 때문에 이 허리띠를 안 해주면 상당히 불편하고 또 속이 잘못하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걸치고 또 두른 이 옷을 단단하게 내 몸에 맞게 메어주는 허리띠가 있는데, 바로 우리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이라는 옷을 우리들의 몸에 맞게 딱 쥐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옷을 입게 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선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평화입니다. 평화. 이 겸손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 여기에 사랑의 띠를 더한 이 영적 패션을 우리가 완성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무엇이냐? 평화라. 이 평화는 다른 사람들과의 평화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다른 성도와 더불어, 혹은 집안에서 다른 가족과 더불어, 또 친구나 직장 동료와 더불어서 우리가 불화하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적 패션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15절 다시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랬습니다. 우리는 이 평강을 위해서, 그 평화를 위해서, 다른 말로 화평이라고 하죠. 이 화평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더불어 하나가 되고 이 화목함을 유지를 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주장한다 하는 말은 원어로 보면 심판관이 되게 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내가 제대로 주 앞에 살고 있는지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뭐냐? 내가 다른 사람과 더불어 얼마나 화목함 가운데 있느냐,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다른 사람과의 하나됨, 화목을 위해서 갖춰야 될 덕목들, 이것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이도록 옷처럼 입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섯 가지요. 다시 한번 함께 말해봅시다. 시작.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 자, 패션의 완성 무엇이라고요? 사랑의 띠. 자, 그러면 이 긍휼이라는 것, 이 긍휼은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사람을 동정하고 다른 사람에게 연민을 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무언가를 행동하게 만드는 원천이 있다 한다면 바로 그것은 긍휼입니다.
이 호세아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긍휼히 여겨 주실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을 주장하는 것을 하나님이 표현하세요. 이 하나님 마음에서 긍휼이 일어났어요. 이 긍휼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용서하게 하고 다시 회복하게 하는 이러한 원천이 되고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주 안에 있는 성도들을 대할 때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을 대할 때든지 우리가 가장 먼저 갖춰야 될 옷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긍휼은 이 속옷과 같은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마음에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이런 마음을 가져요. 이 자비라고 번역한 말은 사실은 자비라는 말보다는 친절이라는 의미가 더 깊습니다. 이 긍휼이라는 말은 때때로 자비라는 말로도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긍휼과 자비라기보다는 긍휼은 곧 자비고, 그러니까 이 자비는 긍휼하고 물론 좀 약간 다릅니다. 이 긍휼은 마음에 있는 것이라면 자비는 그 마음에 있는 긍휼이 눈에 보이도록 행동되어지는 것, 이게 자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는 거하고 그래서 자비는 베푼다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긍휼히 여긴다. 이 긍휼히 여김이 이제 행동으로 우러날 때 자비 베풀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자비라는 말은 이 자비보다는 친절. 자, 이 친절은 행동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행동으로 표현되는 이 친절함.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이 나로 하여금 호감을 느끼게 하고 나를 경계하지 않게 하고. 우리 한국 남자들은 이제 잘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면 이렇게 탁 힘을 주고 괜히 막 눈에도 딱 힘을 주고 뭔가 이렇게 꿀리지 않고자 하는 이런 그 태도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짐승도 순놈끼리 그러는데요. 딱 기싸움을 합니다. 기싸움을. 모르는 사이인데도. 그럼 피곤합니다. 보통 이제 만약 그 그룹 형성돼가지고 낯선 사람끼리 한 그룹을 형성하면 맨 처음에는 기 안 죽이려고 딱 그런 기싸움 하게 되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친절함을 딱 먼저 베풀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긴장의 끈을 놓게 되면서 분위기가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 속에 있는 긍휼을 가지고 또 그 사람에게 자유를 베풀고 정말 친절하게 우리가 행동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나에게 호감을 느끼게 될 것이고 나에 대한 경계를 풀게 될 것이고 나와 함께 하는 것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이전에 우리 군포 번영교회를 처음 방문한 사람들의 느낌이 있었어요. 뭔가 그 딱딱함, 어두움, 그리고 어떤 블록이 형성돼가지고 가까이 이렇게 하기 힘든. 그러면 다음에는 다시 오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친절해요. 한때 좀 망나니처럼 놀던 사람이 있었어요. 나이가 저하고 같은데 하고 다니고 보면 완전히 막 청년 같아. 또 이상하게 잘 어울려. 철이 없었는데 어른인데. 근데 이제 집안에서 이렇게 불교를 믿고 그것도 매일 성도들이 큐티하듯이 그냥 온 집안 식구가 새벽이면 명상을 하고 그냥 망나니처럼 살아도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제 저는 어머니 아버지라고 이제 그 친구는 여전히 이제 엄마 아빠 이러니까 이제 <laughs> 나도 모르게 그런 표현 나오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망나니처럼 지냈지만 아침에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딸 전도를 받고 교회 와서 복음 듣고 구원을 받고 주님 영접을 했어요. 근데 이 종교를 바꾸는 것 때문에 자기 부모님 알면 실망할까 봐 좀 어려워하고 그랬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교회를 나가게 된 것을 자기 어머니가 알게 되고, 근데 이제 그때 자기 어머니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교회에 가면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뭐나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자기한테 잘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맛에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이 맛에. 정말 사회에서는 나이는 먹었지, 변변한 직장도 없지, 빈둥거리면서 사람들 어울리고, 그러니까 함께 있을 때는 좀 잘해준 것 같지만 뒤돌아서면 비난하고 이런 대우를 받았는데, 아이, 교회 오니까 자기가 뭐라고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를 마치 뭐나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막 잘해준다는 거예요. 대우도 잘해주고. 그래서 자기 어머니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엄마, 교회 가면 사람들이 나한테 너무 <laughs> 잘해줘.
그러면서 이렇게 술도 끊고 이러니까 이제 그 어머니가 교회 잘 다니라고 얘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친절함은 정말 눈에 보여지는 것입니다. 정말 누가 이렇게 처음 오면 그 사람에게 먼저 웃어주고. 근데 성도끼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끼리. 우리 먼저 보면 보는 사람이 좀 미소도 지어주고 좀 웃어주고 말도 좀 가서 걸어주고 어떻게 잘 지내냐는 둥, 뭐 잠 잘 잤냐는 둥, 뭐 옷이 별로 보기 안 좋아도 오늘따라 이상하게 세련돼 보인다는 둥 이렇게 하면서 좀 그 친절을 베푸는, 이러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받는 사람이 마음이 풀립니다. 경계를 하지 않게 돼요. 근데 딱 봤는데 이 소 닭 쳐다보듯이, 혹시 제가 여러분 그렇게 했다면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근데 이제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딴 생각하다가 이렇게 이제 지나치다 보면 인사를 건성으로 이렇게 받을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 오해하지 마세요. 저 형님 나한테 뭐 감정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지만 우리가 그런 것도 배려해서 될 수 있으면 딴 생각하다가도 반갑게 인사하고, 우리 인사할 때 좀 오버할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친절은 보여질수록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겸손과 온유. 우리가 이제 옷을 입게 되면 같은 색으로 한벌 우리가 싱글로 입을 때도 있고, 또 비슷한 색끼리 조화가 되게 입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정반대 색깔 입을 수 있어요. 그렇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보통 우리 남자들 양복 입으면 까만 양복에 속에 하얀 셔츠를 입잖아요. 근데 정반대 색깔인데도 조화가 잘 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비슷한 색깔, 어떤 때는 반대 색깔끼리 이 옷을 함께 곁들여 입어주면 오히려 보기가 좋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긍휼과 이 친절이라는 옷을 입고 여기에 또 겸손과 온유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긍휼 보세요. 긍휼 친절은 뭔가 여유가 있는 사람이 여유가 없는 사람에게 나타내는 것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겸손과 온유는 좀 다릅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요, 겸손이라는 단어가 좋은 뜻으로 사용되어진 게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잠언에서 딱 한번 좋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나머지는 이 겸손이라는 말이요, 사실은 좋은 의미로 사용된 적이 없어요. 왜? 원래 이 겸손이라는 말은 비굴하다, 약하다 하는 말에서 시작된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어느 정도로 그러면 겸손해져야 될까요? 남들이 볼 때 비굴하게 보일 정도. 자, 어떤 사람이 비굴해집니까? 없는 사람, 약한 사람. 내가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사람이 그거 붙잡고 교만해집니다. 근데 그럴 만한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비굴해집니다. 빚진 사람이 빚쟁이한테 비굴하게 하듯이. 정말 비굴해지면 사람들이 짓밟혀도요, 대항도 못해요. 아유, 왜 저렇게 당해? 아유, 나 같으면 이렇게 곁에서 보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들 정도로 비굴해집니다. 여기에서 겸손이 나타나요. 겸손. 그러니까 이 겸손이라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한없이 낮춰야 되는 일인가. 이 교회에서 성도 간에 이 다툼이 이 겸손치 못한 데서 비롯되는 경우가 허다. 난치하고 아는 체하고 가진 체하고 그런 사람은 목소리도 커지고 막 당당해요. 남 배려를 잘 못합니다. 거기에서 또 다툼이 생겨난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참 볼 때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인데 행동하다 보면 너무나 이렇게 참 겸손하고 정말 자기를 이렇게 부정하고 내세우지 않는 이런 옷을 우리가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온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온유도 원래는 좋은 의미에서 출발된 말이 아닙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누가 자기를 대적하는데 거기에 맞서 대항하지 않는 거예요. 안 하는 거는 참 좋은 거지만 사실은 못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못하는 데서. 억울하게 당하는데도 대항을 못해요. 힘이 없어요. 여기에서 온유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단어들을 좋아할 일이 없었어요. 내가 왜 당해? <laughs> 그러잖아요. 원수의 씨까지 말려야 되는데 내가 왜 당해? 하지만 이것이 이제 신약에 넘어와서는 덕으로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대항하는 자를 대적하지 않고 참아주고.
맞서지 않는. 이게 온유의 시작입니다. 원래 타고난 그 온순함도 있지만, 하지만 대항하는 자를 대항하지 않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를 대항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이것이 온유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주님께 의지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주님께 의지하니까, 원수 갚는 것을 주님께 맡기니까 자기가 원수를 손수 갚지 않고 참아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여기에다가 더 한 가지 덧붙여 입어야 될 겉옷이 있어요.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제 코트 입어야 되잖아요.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 오래 참으면 이제 다 알아요. 상대방의 문제도 알고 이유도 알아요. 그냥 내가 맞서서 대항해도 내가 오히려 당당할 수 있어요. 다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이 없었기 때문에 참아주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참아주는 게 아니에요. 뭔가 내가 그 사람을 참아주지 못할 만한 이유가 참아줘야만 되었던 그 나에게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참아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알아요. 100% 내가 옳고 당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참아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기에 사랑을 더하라 이게 말씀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영적 채색옷을 우리가 입고 우리가 서로에게 나의 단장된 모습을 보여준다면 거기에는 화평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정말 그런 곳 사람들이 머물고 싶어하고, 그런 곳 사람들이 더 참여하고 싶어하고, 우리 영적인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그러한 옷을 입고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고 정말 그들 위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서로를 세워주는 이런 아름다운 일이 이 10월이라는 멋진 날에 새롭게 우리 마음속에서 정말 시작되게 되시기 바랍니다.